안녕하세요. 리피스페이스입니다. 오늘은 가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작코는 치지 않습니다. 51코, 51코 사슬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사슬 51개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49, 쉬운, 쉬운 하나 하고 본코는 쉬운 한 코인데 기둥코를 하나 해주겠습니다. 한 코. 짧은 뜨기를 해보겠습니다. 기둥코 빼고 다음 코에 요 첫 코 되겠습니다. 첫 코, 여기부터 한 코, 두 코, 셋, 넷, 다섯. 여기서 여기까지 쉬운 한 코 뜨고 오겠습니다. 49, 쉬운, 쉬운 하나, 쉬운 한 코, 모서리 돌면서 요 아까 쉬운 한 코 던 자리에 여기에 세 코를 더 넣겠습니다. 같은 거 하나, 둘, 세 코 넣고 들어서 반대 방향의 첫 코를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넣은 자리에 한 번 더 넣으면 요 반대쪽에 첫 코 되겠습니다. 하나, 반대쪽에 첫 코 되겠습니다. 한 코, 두 번째 코, 둘, 셋, 실을 넣어서 마무리해 주겠습니다. 셋, 넷, 네 코, 사이에 다섯 코, 여기와 요 사이 다 여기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다섯 코, 요 가운데는 합이 다섯 코가 되겠습니다. 요쪽 선에서 마지막 코 하나, 하나, 둘, 세 개 했고, 요쪽 가는 곳에 첫 코도 여기 같이 들어 있습니다. 요까지 51코, 여기 51코, 여기 3코 늘림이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 51코 될 때까지 여기까지 뜨고 오겠습니다. 51코까지 여기까지 뜨고 오겠습니다. 51코. 48, 49, 49, 쉬운, 여기 쉬운 하나, 하나, 아까 여기서 하나, 하나, 둘, 세, 세 코 늘림, 하나, 둘, 세 코 늘림을 해주고, 요쪽 쉬운 한 코, 요쪽에 쉬운 한 코, 세 코 늘림. 요 아까 첫 코에다가 빼뜨기로 이어줍니다. 첫 단이 끝났습니다. 요쪽 단이 끝까지 쉬운 한 코, 요쪽에 쉬운 한 코, 그럼 102코, 여기 세 코씩 양쪽으로 늘렸으니까 102코 양쪽 세 코씩 늘림이 6코니까 합이 108코 되겠습니다. 108코 했습니다. 108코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무늬뜨기 2단 들어가겠습니다. 무늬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슬 다섯 해주겠습니다. 하고 요 들어가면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한길 긴뜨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한길 긴뜨기 한 번 뜨기, 두 개 빼기, 두 개 빼기, 그리고 사이에 사슬뜨기 두 개 해줍니다. 하나, 둘, 한길 긴뜨기를 아까 넣었던 자리에 또 넣어주겠습니다. 두 코 빼기, 두 코 빼기. 요것은 세 코, 두 코. 여기 세 코 자리 요거는 요 세 코 자리는 한길 긴뜨기 길입니다. 요거와 같습니다. 하고 요 사이에 요거와 같은 길입니다. 이거. 그 다음에 두 사슬 두 개. 똑같이 사슬 두 개, 하나, 두 개. 긴뜨기. 자, 여기서 여기 들어간 부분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사슬 두 개 하고 한길 긴뜨기를 그 자리에 넣어줍니다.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요 부분이 요거와 똑같겠습니다. 요 부분이 요거와 같습니다. 요것이 요거와 같습니다. 요 부분은 요렇게 뜨고 돌아오면 여기서 되겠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사슬 두 개, 하나, 둘. 한 번 감아. 요거 뛰어넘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사슬 두 개. 한번 감아뜨기. 한길 긴뜨기입니다. 자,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요렇게 돌아서 요까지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사슬 두 개, 두 개, 두 개, 사슬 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첫 번째 단 사슬 하나, 둘, 하나, 둘, 세 개 했던 부분에 여섯 번째 한번 한길뜨기 써 빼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여기가 끝코, 요건 시작코입니다. 시작코. 아까 여기 시작할 때 사슬 하나, 둘, 세 개 한 부분 사슬 재개한 부분입니다. 여기 거기는 끝에 빼뜨기 할 부분에 사슬을 일단 하나 하고, 요거는 끝코와 시작코입니다. 하고 한번 감아서 요 세 번째 코, 세 번째 코에 넣겠습니다. 단수링을 빼고 단수링 있던 자리 세 번째 코, 세 번째 사슬코에 넣어서 빼고 당겨줍니다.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이렇게 요가 요 위치가 요가 같습니다. 자, 다음 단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첫 번째 밑바닥, 이제 첫째 단, 두 번째 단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 사슬 3개 했습니다. 한 번 감아 한길 긴뜨기입니다. 요 자리에 두 번을 뜨겠습니다. 한 번, 두 번. 한길 긴뜨기를 두 번 떴습니다. 요 사슬코 3개 한 것도 쳐줍니다. 요것도 코에 들어갑니다. 한 코, 두 코, 세 번. 요게 하나, 둘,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 여기 꼽아 주겠습니다. 이거 첫 코, 첫 코에 단수링을 꼽아 놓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세 번만 합니다. 한번 감아뜨기. 요 V자 부분 여기 넣습니다. 요것이 아니고 여기 넣습니다. V자 부분에 이렇게 한번 감아뜨기. 한길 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처음은 코 세 코, 사슬 세 코까지 합쳐서 포함해서 하나, 둘, 세 번만 떠줍니다. 포함해서 하나, 둘, 두 개 더 뜨고 세 개. 처음 단 시작할 때는 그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럼 다음에 여기서 돌아올 경우에 두 코를 더 떠서 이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는 세 코, 다음부터는 다섯 코씩 들어가겠습니다. 한길 긴뜨기. 자, V자 부분, 요것은 아니고 여기 V자 있는 부분에 넣습니다. 자, 두 코, 두 코 빼줍니다.
두 코 빼줍니다. 두 코입니다. 다섯 코 다 됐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나면 한결 긴뜨기 다음 V자로 이렇게 반복을 하겠습니다. 반복. 여기서 쭉 떠서 요렇게 쪄서 요렇게 와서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오겠습니다. 두 코 빼고 하나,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음에 여기 있네. 여기 끝났고, 자, 첫 코, 여기 처음 시작 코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다섯 코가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세 코가 들어있는 상태니까 하나, 둘, 세 코, 두 코만 대주면 되겠습니다. 요 자리에 하나, 둘, 이렇게 하면 두 번, 하나, 둘, 셋, 다섯 번 되겠습니다. 여기서 아까 사슬뜨기 세 코 한 부분에 빼뜨기를 해서 이어주겠습니다. 단수림 끄집어내고 세 번째 사슬코 부분에 빼뜨기를 해주겠습니다. 빼뜨기. 이건 그러면 다섯 코, 하나, 둘, 이렇게 셋, 넷, 다섯 코. 자, 두 번째 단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단. 자, 첫 번째 단 보이, 두 번째 단, 두 번째 단 끝과 빼뜨기로 이었습니다. 두 번째 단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또 반복. 요것이 요거와 요거가 한 세트가 되겠습니다. 한 세트. 여기 한 세트. 그 다음에 또 요걸 해야 되니까 요거는 시작은 코의 시작은 다섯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1단을 뜰 때는 시작코가 다섯 코 사슬로 시작하고 2단 요거 뜰 때는 사슬 세 코로 시작해서 뜹니다. 자, 요건 1단 요 무늬를 뜰 것이니까 자, 다섯 개를 뜨고 한길 긴뜨기. 자, 요 무늬 중에서 여기서 넘어서 자, 하나, 둘, 세 번째 코, 예, 걸어서 자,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입니다. 사슬 두 개 해줍니다. 한길 긴뜨기 아까 넣었는데 다시 한번 더 넣습니다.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거는 시작코, 다음에 요게 한 코, 두 코, 요게 세 번째 코, 다음에 세 번째 코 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입니다. 여기 다시 또 사슬 두 코를 해줍니다. 밑에와 똑같습니다. 요 두 개, 요거 두 개, 한길 긴뜨기 하나, 둘, 세 번째, 세 번째에다가 찔러줍니다. 자, 두 코 빼기, 두 코 빼기, 사슬 두 개 해줍니다. 한길 긴뜨기 아까 넣었던 부분에 다시 넣어줍니다. 밑에와 똑같습니다. 다음에 또 사슬 두 개, 두 개, 하나, 둘, 세 번째 한길 긴뜨기를 해줍니다. 사슬 두 개 해줍니다. 다음 넣었던 자리에 한 번 더 넣어줍니다. 한길 긴뜨기. 다음에 사슬 두 개 되겠죠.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겠습니다. 한 세트 요 식으로 요거를 한 세트로 치고 8세트 짜고 오겠습니다. 8세트 짜고 오겠습니다.